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남녀노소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현대 주력 세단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쏘나타 디엔팔 모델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꼭 필요한 옵션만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이 반자율 주행과 이 원격 스마트 주차를 위한 스마트 센스 패키지 투, 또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컴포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도 아주 잘 해놓은 그런 상품 갖고 나왔고요. 어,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형 이천십구 년 칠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대박입니다. 이만 팔천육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뭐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모든 차량의 소모품이 전부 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인 아주 좋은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네, 이 차량 또 용도 이력 없고요. 어, 사고 이력 없고요. 또 일 인 신조까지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또 구하기 힘든 A급을 넘어서 S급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아주 예쁘고 세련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시죠? 이 현장에서 보시면 광이 번쩍번쩍하게 살아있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어, 프로젝션 엘이디 램프로 아주 하얀 빛과 함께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굉장히 좋은 램프가 담겨져 있어요. 어, 보시다시피 뭐 백화현상이나 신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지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데이라이트가 이 하얀 면발광이 이 위로 올라가면서 그라데이션으로 점점 점점 좀 어두워지죠. 어, 이 차량의 포인트예요. 굉장히 예쁘고 세련된 그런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메탈 몰딩의 콤비 조화도 굉장히 좋고요. 라디에이터 그릴도, 어, 굉장히 무난하면서 세련된, 어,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 가로로 쭉쭉 뻗어져 있어서 이 와이드하고, 어, 굉장히 좀 넓어 보이는 그런 모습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쁘죠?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또 반자율 주행이 되잖아요. 어, 이렇게 레이더 센서판이 여기 현대 엠블럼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쭉 볼게요. 제가 외관에서 나오는 뭐 작은 흠집이라도 나오면 다 공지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외관 깨끗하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어, 휠 아주 예쁩니다.
아주 사용감 하나 없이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쏘나타 같은 경우는 이 캐릭터 라인이 굉장히 예쁘고 세련되게 잘 빠졌죠. 이 측면에서 보면 어, 굉장히 스포티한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어져 있어요. 아, 좋습니다. 자, 문짝에서 나오는 작은 돌틴 자국이나 문콕 자국 하나도 없이 관리 아주 잘 돼 있고요. 어, 썬팅 부분도 완전 새 거예요, 고객님들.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하시라고 후측방 감지 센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이 바깥쪽에 이쪽에 도어 지금 손잡이를 보시면 이 버튼이 없죠. 이게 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의 일부분이거든요. 어, 지문만 갖다 대면 손이 잠기고 손만 넣으면은, 어, 저절로 열리는, 어, 좋은 기능이 있는, 어, 그런 옵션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어 안쪽 또 체크해 볼게요. 자, 쏘나타 디엔팔, 어, 도어 모습이고요. 거의 신차급입니다. 이 키로수가 이만 팔천 밖에 안 됐잖아요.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게 표가 나요. 완전 A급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 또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이 안쪽으로도 보시면, 어, 이쪽에는 stop and go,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요건 트렁크 버튼이고요. 티씨에스 전자 파킹 시스템까지 아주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그냥 신차예요, 고객님들. 주름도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자세히 찍어 드릴 테니까, 어, 천천히 한번 봐주세요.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깔끔하고 깨끗하게 사용을 잘하셨어요. 어, 너무 좋습니다. 요 밑으로는, 어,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뒷문에도, 어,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이 뭐 작은 상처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신차 컨디션 다 그대로예요. 자, 뒷타이어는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완전 A급. 아, 좋습니다. 자, 뒤쪽 휀다도 뭐 공지해드릴 거 따로 없고요. 자, 리어 썬팅 부분이에요. 어, 리어 썬팅이 제가 매편 지금 이 리어 썬팅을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신차급인데도 불구하고 이 시공이 잘못되면 이렇게 뽁뽁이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요. 어, 요 차량 요대로 제가 판매할 수 없잖아요. 우리 고객님 이게 구에이팔로 오시면 이거 새 걸로 제가 교체해 드릴 거예요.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윗부분도 따로 공지해 드릴 거 없고요. 어, 이 뒤쪽에 이 리어 스포일러가 이렇게 좀 돌출이 돼 있잖아요. 어, 이게 고속 주행하실 때 이 바람의 저항을 막아주는 굉장히 좋은 기능을 하는, 어, 그런 모습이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위쪽에는, 어, 이렇게 좀 페인트가 올라와 있는, 어, 요 정도의 사용감은 있고요.
자, 그 외에는 자, 리어 램프, 뭐 트렁크 아주 A급 상태입니다. 이 면발광이 되게 예쁘죠. 이 범퍼 하단 부위에도 이 디테일이 굉장히 예뻐요. 이 현장에서 보면 어, 차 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트렁크 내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힘껏 잘 열리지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어, 중형 세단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어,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트렁크 공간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넓은 거 아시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도 하나도 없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요 밑에 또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 차량도 이렇게 신형답게 언더 트레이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열어보시면 어, 굉장히 깊고 크죠. 잘 안 쓰는 짐들은 좀 이렇게 굴러다니지 않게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어, 이런 모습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차 되게 잘 만들죠. 자, 쭉 볼게요. 자, 외관에서 나오는 뭐 특별한 공지사항 하나도 없고요. 자, 뒷타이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휠 관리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죠? 아주 좋습니다. 어, 다시 썬팅 부분 볼게요. 이 뒷유리, 뒷 썬팅을 좀 빼고는 나머지는 다 거의 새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자, 외관도 이게 측면에서 보면 이 작은 돌진 자국이나 문콕 자국이 잘 보이거든요. 우리 고객님들도 지금 그 각도에서 보고 계시는 건데 공지해드릴 게 단 하나도 없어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자, 앞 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은 아, 백 점 만점에 구십팔 점. 여기 아주 미세하게 코너도 다 살짝 긁히셨나봐요. 어, 전체 다 합해서 지금 공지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어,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어, 그래서 저하고 지금 외관을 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뭐 휠 기스는 뭐 아주 가까이서 자세히 봐야 보이는 정도, 이거 없다고 보셔도 돼요, 사실. 그리고 리어 썬팅이 시공이 잘못돼 있죠. 저거 저희가 새 걸로 이제 바꿔드릴 거니까 그거를 제외한다고 한다면, 어, 이 차량 완전 무사고잖아요. 이게 보험 이력이 영 원이에요. 접촉사고조차도 한 번도 안 난 차량이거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디엔팔 프리미엄 패밀리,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우, 너무 부드럽습니다. 어, 거의 이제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잖아요. 어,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엔진도 너무 부드럽고 조용하게 아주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센터에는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를 포함한 슈퍼비전 계기판이 굉장히 깔끔하게 직관성이 좋게 세팅 잘 돼 있죠. 어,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심플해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먼지 하나도 지금 보일 정도 가까운 거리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신차 컨디션 그대로예요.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요. 우측에는, 어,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요게 차간거리, 요게 조향 버튼. 고속도로 올라가셔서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이 실행을 시키시면 거의 운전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경고음 들릴 때만 핸들 한 번씩만 잡아주시면 혼자 알아서 갑니다. 어, 너무 좋은 기능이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렇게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옵션이 패키지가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주죠. 이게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어, 기능들도 되게 많죠. 보시면, 어, 폰 프로젝션, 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고요. 요거 말고도, 어, 요 차량 또 블루링크, 요것도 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의 또 일부분이거든요. 어, 다른 차량에는 없어요. 이 추가 옵션을 해야지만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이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정 하나만 들어가 보셔도 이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고객님들. 이렇게 많은 기능들 중에서도 또 차량 하나만 들어가도, 어, 차량에 관련된 모든 기능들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되거든요. 어, 너무 기능들이 많으니까 요거 숙지를 하고 이렇게 운전을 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좀 즐거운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잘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후방 카메라 어, 아주 화질이 너무 좋죠. 이 카메라뿐만 아니라 후방 감지 센서, 전방 감지 센서도 다 눈으로 보면서 주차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접촉사고에 보호받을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 사우드, 사이드미러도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와 연동이 돼서 사각지대까지 안전하게 보면서 주차할 수 있게끔 아주 모든 조건이 전부 잘 돼 있어요. 어, 너무 좋죠. 요 밑으로도 내려와 보시면 어, 요것도 이제 내비 플러스 그것도 옵션이죠. 어, full auto 에어컨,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되어져 있고 공기청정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어요. 어, 우리 고객님들, 이 실내에 안 좋은 공기가 유입이 되면 이게 자동으로 켜지면서 항상 이십사 시간 계속 쾌적한 공기를 만들어줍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니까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당연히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어, 빠진 거 없이 옵션 되게 좋죠. 핸들 열선은 이쪽에 있어요, 고객님들. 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으로도 내려보시면 요것도 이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굉장히 크고 넓어요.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어, 부족한 거 없이 아주 넉넉하게 다 잘 돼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은 사용감 같이 봐주시고요. 자, 기아 노브는 전자식 버튼 기아로 깔끔하게 내장이 잘 되어져 있고요. 사용하시 되게 편리하죠. 요 밑으로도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드라이브 모드는 위로 올리고 내리, 내리는 이런 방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자, 오토 홀드. 어, 요 차량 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에 반자율 주행뿐만 아니라, 어, 원격 스마트 그 주차도 돼요. 여기 보시면 요 키에 이렇게 파킹 위아래로 돼 있죠. 어, 좁은 공간에 주차하실 때는 밖에 나가셔서 리모컨 하나로 사람 없이 주차할 수 있는 좋은 기능입니다. 너무 좋죠. 어, 옆에도 보시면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어, 당연히 armrest 잘 되어져 있고, 우측 시트도 보시면 우측 시트는 사람이 한 번도 안 앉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새 차예요, 거기. 너무 좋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쭉 볼게요. 대시보드도 당연히 이만 팔천 백 개 안 탔으니까 이게 뭐 지저분해서 가리려고 깔은 건 아닌 것 같고요. 어, 이 깨끗한 상태를 보존하시려고 이렇게 보조 커버를 다 씌워 놓으신 것 같아요. 그죠?
어, 전 차주님이 굉장히 애착이 좀 있었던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전면 썬팅, 투채널 블랙박스. 어, 블랙박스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굉장히 비싸 보입니다. 이렇게 하이패스까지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요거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이 그냥 타시기만 하면 돼요. 전부 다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디엔팔 프리미엄 패밀리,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 한번 보여주세요. 뭐 예상은 했지만 거의 신차예요, 고객님들. 아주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뭐 작은 거 하나 공지할 거 없이 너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sunshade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밑으로도 온 겨울 따뜻하게 온 가족들 지낼 수 있게끔, 어, 열선 시트 다 내장이 되어져 있고, 그 밑에, 어, 도어 포켓까지 부족한 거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고객님 그냥 보고 계시는 게 다예요. 신차입니다. 사용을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정말로 현장에서 보시면 그냥 새 차 그대로예요. 너무 좋죠. 당연히 뭐 착좌감은 새 소파에 앉아 있는 것 같겠죠. 거의 새 거니까. 어, 쿠션감도 굉장히 좋고 등받이 각도도 엄청 편안하게 설계가 잘 돼 있어요. 편안해 보이시죠? 편안합니다. 당연히 이게 또 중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요즘에 우리나라 차들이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 헤드룸 공간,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뒤로 엄청 많이 빼놓은 거거든요. 앞자리에 다리 쭉 뻗고 앉아도 될 만큼 넉넉하게 빼놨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공간이에요. 어, 너무 좋습니다. 센터에도 보시면 에어벤트와 함께 유에스비 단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님들. 지금, 지금 리뷰하는 동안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히터를 켜놓으라고 계속 시동을 걸어놓고서 이제 리뷰를 하고 있는데, 어, 저 거짓말이 아니라 가만히 집중해서 느껴도 시동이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뭐 엔진의 떨림이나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것들이 단 일도 안 올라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어, 밖에 나가서 이 차량 또 구매할 수 있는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나타 디엔팔 프리미엄 패밀리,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어, 이제 키로수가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됐잖아요. 그리고 뭐 완전 무사고에다가 보험 이력도 없이 완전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고객님들. 어, 너무 좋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들 다 포함해서 어, 삼천십만 원에 이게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깨끗하고 옵션도 엄청 풍부하죠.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백사십만 원, 이천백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이천만 원 정도에서 어, 이렇게 관리가 잘 되고 거의 신차급인 이런 중형 세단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어, 요즘에 우리 중고차들 유튜브도 그렇고 뭐 비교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되게 많잖아요. 많이 많이 비교를 해보시고, 뭐 다른 차들은 관리 상태가 어떤지 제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 차량은 지방에 멀리 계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아주 그냥 탁송으로 비대면으로 보내드려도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어, 그런 상태에 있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저희 왓차는 이 전국 최저가라는 이름으로 판매 후에 문제 여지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들보다는 이 고객님들 구입 후에 백 퍼센트 만족해야 할 만한 그런 차들만 엄선해서 리뷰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문의사항 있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시면서 차 또 판매하실 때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